여호와 니시 승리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대전 CBS에서 함께하는 내 마음의 평화 8월 25일 목요일 순서 한정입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삶 가운데 고백하는 순간들이 참 많은데요. 사랑 고백, 또 거짓됨의 고백, 감사함의 고백도 있겠고요. 또 나눔의 고백도 있죠. 자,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참으로 온전하게 드리는 고백, 우리는 오늘도 그 진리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내 마음의 평화 목요일 이 시간 이단 신천지 아웃, 이 시대 올바른 그리스도인으로 서기 위해서 기독교 교리를 바로 아는 시간이죠. 대전 언약교회 장재철 목사님 오늘 도움 말씀 위해서 스튜디오 나오셨는데요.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주 목요일 시간 기독교 교리를 바로 알기 이 시간 도움 말씀은 대전 언약교회 장재철 목사님이신데요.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어떠셨어요? 오늘 길 좀 아직 덥죠, 목사님?
예, 아직까지 뭐 여름이 가지 않은 느낌이 한창이고요.
네.
조금 달라진 것이 있다면 후텁지근하지 않다는 것. 예, 습한 것이 조금 사라진 느낌에 <laughs> 너무 가을을 바래서 그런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아, 네. 야, 이거 굉장히, 우리가 정갈한 단어잖아요.
예, 예,
후텁지근한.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달려보니까요, 이제 오늘 25일이잖아요. 긴 것만 같았더니 8월에 이제 열흘도 채 남지 않았어요.
예, 맞습니다. 예.
사실은 그런 마음 좀 들었습니다. 이제 뭐 9월 준비도 그렇고요. 8월 마무리에 꼭 한 가지쯤은, 아, 이거 좀 마무리해야 되겠다라는 마음 저는 들었거든요. 목사님 좀 어떠셨어요?
예. 아, 저도 이제 여름을 이제 마지막으로 보내면서 이제 하고 싶은 일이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가 <laughs> 물놀이도 좀 한번 더 하고 싶고요. <laughs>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재밌게 읽고 있는 책이 하나 있는데,
네. 아, 어떤 책이죠?
약간 신학적인 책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존재에 대한 어떤 고민되는 부분을 좀 읽고 있는데, 그 책을 지금 짬짬이 설교 준비하면서 또 방송 준비하면서 읽고 있는데, 9월이 오기 전에 빨리 독파해서 책 한 권을 떼는 기쁨을 좀 맛보고 싶습니다.
아, 이 폭염에 독서하는 목사님 보면서 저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존재 고민에 대한 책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아마도 오늘 다루게 될 이 내용이 또 우리로 하여금 이 존재에 대해서 또 고민하게끔 하는 내용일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예,
이 시간에 목사님과 함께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 주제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랍니다. 참 명료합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어떤 관점으로 좀 저희들 함께 살펴봐야 될까요?
예, 이제 저번 시간까지는 이제 교리가 무엇인가, 기초적인 것, 또 서론적인 걸 배웠다면은 이제 교리에 대해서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예, 들어오게 되었는데, 그럼 교리 전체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네.
쉽게 말하면은 성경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뭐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복을 주시고 또 많은 은혜를 주시지만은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만을 전부로 삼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인생의 모든 것이 되는 것이 이 교리의 목적이고 사실은 성경 전체의 목적인데, 오늘은 이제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그것을 좀 같이 배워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예.
가장 먼저 어떤 것 좀 말씀으로 시작해 주시겠어요?
예, 이제 하나님을 즐거워하라고 얘기할 때 사람들이 이제 그냥 드는 생각이 고상한 유희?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예, 그렇죠.
그러니까 즐겁다라는 폭이 좀 그쵸?
예, 일단 들어보면 뭐 고상한 유희 정도 혹은 뭐 클래식 음악 듣는 것, 그런 어떤 인간의 고상한 미를 추구하는 거에 하나로 생각하는데, 클래식이나 고상한 취미 같은 것은 하나의 옵션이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당연한 그리고 아주 필수적인 목표입니다. 심지어 불신자도 즐거워해야 합니다.
아하.
그런데 불신자가 하지 않는 거죠. 잘 죄를 짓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불신자도 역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것인데, 이걸 조금 정리를 좀 하면요.
네.
하나님을 즐거워하라고 얘기할 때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하나님을 즐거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대방의 배려가 있을 때 우리가 대통령을 만나러 갈 때도 대통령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문을 들어가야 되고 어떤 자리를 앉아야 되고, 또 높은 어르신들 분 가면은 옆에 의자에 다 누구와 앉을까 의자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물며 사람의 높은 사람도 그렇게 배려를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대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죠. 심지어 우리 지금 이제 신천지 아웃을 하고 있는데 신천지도 하나님을 즐거워할 겁니다.
네.
그런데 자기의 방법대로 즐거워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인생 끝에서 하나님을 진노의 하나님으로 만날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 나눴잖아요. 신천지도 하나님 믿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다른 하나님을 믿기 때문인데.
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누군가에게 예우를 갖추거나 또 예의를 지키게 되는 것인데, 아, 그렇다라 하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폭에서 그럼 무엇이 즐거워하는 것인가라는 것을 좀 짚어봐야 되겠는데.
예. 이제 그것을 저희가 이제 조금 이따 아주 더 자세히 살펴볼 건데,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인간에게 요구하신 그냥 처음의 목적입니다.
네, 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우리 아나운서님도 방송하기 전에 좀 우리 자식 때문에 얘기를 했는데, 저도 사실은 뭐 딸이 있고 우리 아나운서님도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이것 때문에 좀 고민이 있어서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자식이 태어났을 때 이 자식한테 무엇을 바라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단지 좋은 아들로서, 좋은 딸로서 부자 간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부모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운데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것을 물론 포함하겠죠.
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명령을 잘 지킴으로 인해서 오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핵심이군요.
예.
너무나 중요한데 이거 구체적으로 너무 설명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말씀대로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아나운서님도 잘 알다시피 금송아지 사건 있지 않습니까? 출애굽기에 보면은 그때 금송아지를 사람들이 우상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것은 출애굽을 해서 우리를 인도하는 신, 히브리어로 보면 엘로힘이라고 하나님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의 나름대로 섬겼는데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섬겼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금송아지가 깨지고 이스라엘이 큰 진노를 받는 그런 결과를 받았죠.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즐거워하는 것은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고, 또 그 행하는 것에서 오는 자연스러운 어떤 관계적인 어떤 일련의 일들, 예를 들면 가장 기본적으로 예배드리는 것, 그 다음에 기도하는 것, 또 말씀 듣는 것, 또 사회생활에서 우리가 사회생활할 때 정직하게 그냥 생활하는 것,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일 어려운 게 정직과 성실 아닙니까?
쉽게 간과해버리는 것이 그것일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그 관계에서 오는 자연스러움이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운전을 할 때 정신을 잘 지킨다든가 신호를 잘 지키는 걸 통해서 하나님하고 즐거운 관계가 유지됩니다.
네. 와, 공감합니다.
<laughs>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오늘 내가 다른 사람들은 조금 앞으로 나가려고 앞으로 나가서 좀 빨리 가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해진 법칙을 따라서 또 정해진 신호를 지키고 정해진 내가 마땅히 생각할 바 그 이상을 생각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과의 즐거운 관계, 아, 하나님 하늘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즐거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 그게 저의 가장 큰 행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 드릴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 관계라는 곳에서 주체가 누가 되는 건가요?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있죠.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사실 이게 언약이라고 제가 얘기한 이유가 사람과의 관계는 서로 윈윈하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는 창조주와 피조물의 간격이 있고 또 그럴 뿐 아니라 죄인과 하나님이라는 더 큰 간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 그분의 의도대로 가는 것이 가장 행복합니다. 심지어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머리칼도 우리가 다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잘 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께 맡기는 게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길입니다. 예.
오늘도 이 고백이 있어야 할 텐데 저희들은 좀 말씀으로 나아가겠습니다.
<laughs>
관계, 사람 관계에서는 서로 이제 주고받는 그런 윈윈의 관계를 말씀해 주셨는데, 온전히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는 주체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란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이 서두에 나눈 이것이 방송의 핵심인가요? 오늘 전체 주제에.
예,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관계 자체를 즐거워하는 것이 이제 1, 2, 3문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이죠.
목사님 말씀 중에 아까 운전, 일상 가운데 소소한 예를 하나 드셨는데, 그런 것 한 가지 더 있을까요?
예. <laughs> 예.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운전을 하다가
네.
사람들이 할머니 같은 분들이 지나갈 때 이 할머니들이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항상 머뭇머뭇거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바쁘고 일하면은 그냥 지나쳐 가는 경우가 있는데, 저도 이제 사실 지나쳐 갈 때도 있지만은, 이제 아이들이나 할머니, 특별히 노약자 같은 분들 보시면은 제가 일부러 서서 이제 할머니 지나가십시오 하고 크게 얘기하시면은 할머니 되게 기뻐하시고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심지어는 신호가 다 끝난데도 어르신들은 걸음이 느리기 때문에 못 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 끝까지 기다려주면서 사실은 그 할머니에게 기쁨이 있지만 제 마음속에 더 큰 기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그 기쁨이 언약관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걸 실천하기 위해서 아내도 정말 한 인격으로 배려해주고, 결혼 생활을 오래 하는 분들 보면은 아내를 가볍게 취급하거나 또 그냥 너무 편하게 취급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사실 이제 가정에서도 아내를 연애할 때와 마찬가지 그 설레임으로 인격으로 존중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
사모님 방송 꼭 함께 하셔야 될 텐데요.
<laughs>
<laughs> 중요한 말씀 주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내가 나로 인해서 나오는 즐거움에 우리가 이 큰 기쁨을 주셔 감사합니다라는 고백은 하나님께 많이 드리게 되는데, 목사님처럼 일상 가운데 우리가 누리는 이 기쁨을 다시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일상으로 이런 기쁨이 참 소중하구나라는 생각을 들었고 또 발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요, 목사님, 이 소교리문답 전체의 서론이기도 한 1에서 3문답을 저희가 오늘 좀 살펴보는 좀 필요가 있다 해서 이 부분 좀 나눠야 되죠, 목사님.
예. 예. 그래서 1, 2, 3문은 소교리문답 전체의 이제 서론인데요.
네.
107문까지 돼 있는데, 1문과 3문이 서론이고, 4문부터 38문까지가 파트 1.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믿어야 할 지식에 대한 것.
네.
그리고 39문부터 107문까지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누는데 그 파트의 서론이 1, 2, 3문입니다.
네.
특별히 이제 1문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이것이죠.
야, 퀴즈네요, 그렇죠?
예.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것부터 이제 시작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소요리문답 1문답에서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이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뭐 쉽게 얘기하면 요즘 리우 올림픽이 끝나서 예를 들면은 장혜진 선수가 금메달을 이제 딱 받아서 인터뷰를 하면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인터뷰해서 제가 되게 감동을 받았는데요. 일종의 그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걸 얘기합니다.
네.
그런데 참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아나운서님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완전히 자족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영광을 돌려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늘어나거나 또 돌려드리지 않는다고 해서 그 영광이 모자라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모든 영광을, 사람에게 영광을 받지 않았지만 영광이 충만하신 분이셨거든요.
그러한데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것을 우리 성경을 보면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성경에 보면 근거 구절이 있습니다. 소교리문답도 보면은 이 교리가 어디서 나왔다라는 근거 구절이 있는데, 그 근거 구절을 보면은 요한계시록 4장 11절에 보면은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면서 지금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영광을 돌리고 있죠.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영광을 돌리고 있는데, 그러면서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뒤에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주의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광을 받았냐? 하나님이 만물을 지었고 만물이 주님의 뜻대로 그대로 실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하나님이 사람 아담과 하와를 만날 때 아담과 하와에게 무엇을 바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아, 요 녀석 잘 키워서 내가 어떤 걸 좀 얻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서 예배하는 그 자체가 그냥 하나님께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성도로서 성실하게 예배드리고 정직하게 사회생활하고 회사에서 좀 헌신되고 어려운 일 자기 열심히 하고 또 아빠로서 성실히 살고 엄마로서 성실히 살고 또 자식으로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원래 하나님의 의도하신 그대로 사는 것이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불신자들은 원래 자연스럽게 하는 것을 못하는 것이죠.
그렇죠. 더군다나 신천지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빗대어서 자기 딴의 하나님을 만들었고 영광스럽게 하는데 하나님이 아주 가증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방금 그 근거 구절을 이렇게 저희가 함께 묵상하다 보니까 결국 앞에서 목사님이 해주셨던 우리가 언약관계일 수밖에 없는 것, 또 창조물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피조물일 수밖에 없는 것을 그대로 고백하게 되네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을 따르는 것이 가장 저희 편에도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 아나운서님도 잘 아시다시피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것 다 아이들한테 배려 아닙니까?
네.
그래서 2시부터 4시까지는 더우니까 나가서 놀지 마라.
그 큰 마음이 필요하죠.
예.
<laughs>
근데 아이는 모릅니다, 그거를. 너무 더운데 자기 당신 이제 놀기에 너무 바빠서 모르는데, 우리가 이 더위의 무서움을 아는 저희들은 아이들한테 얘기한 최고의 길을 얘기하는데, 아이가 지금 어려서 그걸 잘 모르지만 조금만 나이가 들면은, 아, 우리 엄마 말이 틀리지 않고 이것이 맞아! 라는 것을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역시도 마찬가지죠.
그런 신실한 그리스도로 자라나기를 <laughs> 또 소망해 봅니다.
예.
자, 오늘 기독교 교리 알아보는 시간 대전 언약교회 장재철 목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함께하는 시각이 1시 49분 29초만 지나고 있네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영생을 얻으리로다.
네, 이 짧은 찬송 고백이지만 우리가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참 옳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전 언약교회를 섬기시는 장재철 목사님과 함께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계속해서 좀 말씀 나눠볼게요. 앞에서 사람의 첫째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인데, 야, 이 영원토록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군요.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영원토록이 사실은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데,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즐거워하는 것은 세상에서도 우리 즐거움을 주는 거 많지 않습니까? 부자 간의 관계, 부부 간의 관계, 연인 간의 관계, 또 수많은 어떤 여러 가지 오락들의 즐거움이 있는데, 이 즐거움이 이 땅에서 사실 유한합니다. 심지어는 이 부부관계, 부자관계도 예수님 말씀에 보면 마태복음 22장 30절 보면은 부활 때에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라고 하면서 지상에 있는 모든 관계가 새로운 관계로 이제 부활 때 또 우리가 죽으면은 새롭게 되는데, 그러나 이 모든 관계 중에서 지상에뿐 아니라 영원히 남아있는 유일한 즐거움을 주는 관계가 하나 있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입니다.
아멘.
예, 지금에서 구원받은 이 시점에 시작되고 또 죽어서도 그 관계만은 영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게 뭐냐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언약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심지어는 천국 가면 목사도 없어집니다.
<laughs> 네, 목사님.
예, <laughs> 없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진정한 목사님이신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하나님과의 성도의 관계는 영원합니다. 저도 이제는 천국 가면 성도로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겠죠.
아.
네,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설교를 안 하니까. <laughs>
그러고 보면 근데 우리는 이 뜨거운 8월을 보내면서도 놓고 싶지 않은 영원할 것만 같은 그 무언가들을 참 많이 잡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법칙을 주셔서 그분을 정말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게 하셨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예, 하나님이 이제 제가 얘기한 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 너희 마음대로 하지 말고 창조주인 나, 또 구속주인 내가 원한 대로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주신 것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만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분을 영원토록 영광을 돌리는 유일한 방편인데요. 이 하나님 성경이라고 말할 때 두 가지 아주 주의해야 됩니다. 이 웨스트민스터 소교리 문답이 종교개혁을 배경으로 나왔는데요.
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처럼 하면서 인간의 유익을 구하는 게 당시 로마 교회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교황의 권위. 지금도 교황이 사실은 뭐 하나님과의 동등한 위치에 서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교황의 권위, 쉽게 말하면은 인간의 모든 권위가 아니라 성경의 권위를 성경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즐거워해야 된다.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목사님들이나 교회 직분자들이 아주 중요하게 얘기를 하지만 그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말씀에 합할 때 권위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가끔씩 어떤 독재적인 이런 분들, 저도 이제 목사긴 하지만 분들 보시면은 유심히 살펴보면은 하나님 것인 것처럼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게 있습니다. 그럴 때 성도들이, 민감한 성도들은 알죠. 아, 저게 하나님 뜻이 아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로마 교회 때는 아주 왕성하게 일어났죠.
아.
그 당시 종교개혁 때는. 그래서 인간의 권위를 배제해야 되고, 또 하나는 신비주의입니다. 이 신비주의, 요즘도 신사도 운동이나 이런 뭐 사도같이 살아있다고 해서 이단들의 문제가 아주 심각한데, 그런 하나님의 이 신사도에 하나님께서 뭐 동쪽 가라 서쪽 가라 얘기해 주지 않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결국 그 사람들이 기도해서 자기들의 신사도들이 하는 얘기는 자기의 마음의 생각을 듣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주의해야 될 것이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종교적으로 아무리 그럴듯해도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자기 외적인 어떤 인간의 권위, 그 다음에 자신을 만족시키려는 끊임없는 자기의 죄악의 발동들을 모두 차단하고 성경 말씀에만 의존해서 또 그 성경 말씀을 잘 풀어놓은 설교 말씀, 정통, 여러분들이 속한 정통교회의 목사님 설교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겁니다.
아마 청취자분 가운데 우리가 나의 음성과 주의 음성을 정말 잘 구별하는 것이 너무나 이제 그것을 위해서 또 기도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답은 성경이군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말씀이네요.
자신의 어떤 확신이 들었을 때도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또 성경 말씀이 도저히 판단 안 될 때는 우리 목사님께 찾아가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면은, 아, 이것이 내 생각인지 하나님 생각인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구분이 안 되면은 제가 얘기한 대로 신사도 운동 같은 아주 나쁜 운동으로 빠지게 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제가 앞서 뭐 일상공개도 드렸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 시대에 이제 이단, 특히 이단 신천지가 이 왜곡된 성경이기 때문에, 왜곡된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참 틀리고 왜곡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오늘 끝으로 잠깐 좀 나눠볼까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성경에 무엇을 가르치는지를 저희도 듣고 오늘 좀 마무리 인사드려야 되겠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1, 2, 3문을, 이제 1문, 2문을 했는데 3문이 바로 성경 내용이 무엇인가를 얘기하는 건데요.
네.
성경을 딱 펴보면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삼위일체다, 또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중보시다, 성령님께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런 정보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어떤 계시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4문부터 38문까지 나오고요.
네.
또 하나는 하나님의 그 지식을 알았다면 우리가 그대로 살아야 됩니다.
원하시는 게 그거요?
예, 그렇죠. 그래서 살지 않는 것은 그 지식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교만해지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유일한 중보자, 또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인류를 위해서 사랑을 베푸셨는데 이 사랑을 가지고 너희는 이웃을 사랑해라. 대표적으로 십계명이 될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예배를 잘 드려라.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 또 이웃을 사랑해라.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신호를 잘 지켜라. 또 우리 부모나 자식들은 각자 맡은 위치에서 열심히 해라. 이런 것들이 다 성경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 또 그 지식에 따른 실천적 삶, 이 두 가지가 성경의 큰 내용입니다.
네. 저도 이 말씀을 좀 토대로 해서요. 다음 시간에 9월 시작에 뵙겠네요, 목사님.
예.
9월 1일 첫날에 정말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저희들 짚어보고 이어서 아마 삼위일체 하나님 또 이어서 갈 텐데 그때 흐름 봐서 저희들 좀 청취자분들과 더 다양한 내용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오늘 도움 말씀은 대전 언약교회에 섬기시는 장철철 목사님 귀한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네. 자, 청취자분들 남은 오후 시간에요.
감사합니다.
일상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오후 시간 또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